이제 본격적으로 더불어민주당 진짜 대한민국을 열어가는 이재명 후보의 유세를 시작할 차례입니다. 네, 저희가 항상 유세 시작은 뭘로 한다? 대한민국 코리아를 외칩니다. 샤우팅 코리아를 여러분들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네, 준비되셨습니까? 네, 지난 겨울 여러분들이 광장에서 외쳤던 그 대한민국을 몸짓으로 담았습니다. 네, 더불어민주당의 지금 우리 유세단의 인기스타가 되어 있습니다. 음악 주세요. 샤우팅 코리아!
It's disco time, baby. Everybody say yeah! Yeah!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민주주의 강국 경제 외교 강국 진짜 대한민국 1번 이재명.
네, 민주주의 완성 여러분의 투표로 우리 청주 시민 여러분께서 해주시는 겁니다.
지금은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네, 마침내 승리하게 되어 있는 우리들의 싸움이지만 그 여정의 마지막은 여러분들이 간절하게 한 표를 더 보태셔야 가능한 일입니다.
세계의 표준이 되는 대한민국 만들어갈 1번 이재명, 선택 이재명.
다시 시작하는 대한민국 위해 이재명, 이재명, 1번 이재명. 위대한 국민과 함께하는 이재명. 새로운 대한민국을 위해서 1번 이재명. 약속해요 1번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이재명 1번, 이재명 1번, 기호 1번 이재명. 이재명 1번, 이재명 1번, 기호 1번 이재명. 준비된 대통령 기호 1번 이재명. 지금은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대통령 기호 1번 지금은 이재명.
네, 힘찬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진짜 대한민국 위해 기호 1번 이재명이 갑니다.
샤우팅 코리아.
이재명, 이재명 함께하는 세상, 이재명 새로운 대한민국 위해 이재명의 투표.
기호 1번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다시 시작하는 대한민국 위해 이재명 이재명 1번 이재명 위대한 국민과 함께하는 이재명
이재명.
새로운 대한민국을 위해서 1번 이재명 약속해요 1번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이재명. 준비된 대통령 기호 1번 이재명. 지금은 이재명 기호 1번 이재명.
우, 감사합니다. 한 곡만 할 수 없다. 한 곡 더 이어가겠습니다. 음악 큐! 아니에요. 오, 잠시만요. 호흡을 가다듬을 시간이 필요하죠. 그래도 음악은 계속 이어갈까요? 이어가죠. 이어가죠. 네. 잠깐 준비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어떻게?
우리의 희망은
우와! 샤우팅 코리아!
이제부터 진짜 이제부터
네, 쉬운 동작이 아닙니다. 힘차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이 시작됩니다.
네, 우리의 간절한 마음 같습니다. 절박하게 승리를 기다리는 우리 국민들의 염원을 담은 샤우팅 코리아입니다.
지금은 이재명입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샤우팅 코리아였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원래 한 곡 더 준비했었지만 지금 무대 안전을 위해서 탐지견이 탐지를 해야 될 시간입니다. 환호와 열기가 대단한데요. 우리 탐지견 그 장한 모습을 보더라도 잠시간만 조용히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도 물러가고 잠시 후 본 사회자가 무대 위로 오르면 그때 환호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에 앉으세요! 앉으세요, 앞에! 안 보여요, 앉으세요! 자리 앉으세요! 자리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